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필요한 설명은 모두 다 제외하고 그로스톨코인의 현재 상황만 핵심 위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로스톨코인은 내년 1월 16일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된 종목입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이른바 상장 폐지 빔이 발생을 했으며 현재까지도 세력성 매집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거래량 유입이 지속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전 12월 2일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자마자 다음 날인 11월 3일 하루 만에 약 60% 급등이 나왔고요. 이후에 12월 16일에 상장 폐지가 공식적으로 확정이 되면서 이 16일에도 최대 55%의 상승이 나오면서 이미 두 차례의 상장 폐지 빔이 발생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16일까지는 아직 약 3주가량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 추가적인 대형 상장 폐지 빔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구조적으로 남아있다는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이 상장 폐지 빔이 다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구체적인 그 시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 구간을 어디로 설정할 것인지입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로스톨코인은 제가 이미 상장 폐지 가능성을 사전에 언급했던 종목입니다. 이제 10월 10일 해킹 공격으로 인한 대폭락이 나오기 이틀 전에 해당 리스크에 대해서도 이미 언급드린 바가 있습니다. 해당 자료 다시 한번 보시게 되시면 보시다시피 10월 8일 그로스톨코인 해킹 공격 당했다. 총 거래량의 30% 규모 피해이고 상장 폐지가 유력하다. 신규 매수는 절대 금지이며 손절을 추천드린다 라고 엄청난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그로스톨코인의 차트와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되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10월 10일 시점부터 이제 저점 구간까지 무려 50%가 넘는 하락이 그대로 이어졌죠. 그리고 16일 발생했던 이 상폐빔 또한 제가 영상으로 다뤄드렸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12월 15일 올려드렸던 영상 2300분 넘게 증인으로 계시는데 그로스톨코인 세력 상폐빔 신호가 나와서 바로 영상을 올려드렸고 220원 이하로 매수를 하시고 15일 당일 혹은 16일에 상폐빔 나올 것이다. 330원 수익권 50%의 매도를 걸어놓으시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해당 내용은 문자로도 이미 안내를 드렸고 매수가는 220원 이하, 매도가는 330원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기준과 정확히 동일하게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 흐름은 어떻게 전개되었을까요? 15일 당일은 아니었지만 바로 다음 날인 16일 상장 폐지 빔이 발생을 하면서 가격은 최대 50% 이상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반면 별다른 정보 없이 고점에서 진입하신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5일 연속 하락 흐름이 이어졌고 이후에도 뚜렷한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서 현재 시점에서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상장 폐지 빔이라는 흐름을 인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한 이후에도 차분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처럼 근거가 명확한 상황에서 매수에 나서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기회를 스스로 놓치는 것과 크게 다르질 않습니다. 그로스톨 코인을 통해 의미 있는 수익 구간을 확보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제가 제시드리는 가격 기준과 전체적인 흐름만 차분하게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요, 이 정도 수준의 수익 구간은 결코 어려운 자리가 아닙니다. 이렇게 타 유튜버와는 다르게 제 영상은 항상 정확한 정보, 정확한 시간, 정확한 가격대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직관적으로 수익 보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그로스톨코인 탈출하실 수 있는 정확한 상장 폐지빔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구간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 이 번호로 탈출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내용을 깔끔하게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일절 없고요. 광고 문자 절대 없습니다. 그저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순수 정보만 긴 말 없이 바로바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해당 번호로 탈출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난 일정과 똑같이 확실한 시간과 가격대만 정확하게 문자로 전송해드릴 예정이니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직접 받아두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 한해서 제가 정말 숨기고 숨겨왔던 자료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것이 뭐냐면 이번 그로스톨 코인과 마찬가지로 생태계적인 문제라든지 해킹 사건들이 발생했지만 국내에서는 크게 이슈가 되지 않았던 종목들을 제가 정리해 놓은 자료인데요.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 업비트, 빗썸, 코인원 등 주요 거래소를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내 종목이 해당 목록에 들어가 있는지 체크를 해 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특정 종목들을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최근 공시, 거래 구조, 거래소 내부 기준 변화 등을 종합을 했을 때 추가적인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 종목들이 정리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그로스톨 코인이 거래 유의 종목 지정이 되고 상장 폐지가 확실시 된 것처럼 마찬가지로 유의 지정이나 상장 폐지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코인들입니다. 이제 최근에는 거래소들의 내부 관리 기준이 이전보다 엄격해진 만큼 유의 지정이 된 코인들의 70%가 상폐로 이어지는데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이 이러한 관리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지 미리 한번 점검을 해보는 것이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정리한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께는 이 상장 폐지 유력 코인 정보를 바로 참고하시라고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9627-3205로 문자 탈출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나 내가 담은 포트폴리오에 상폐 예상 목록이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꼭 자료 받아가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내 종목이 이 목록 중에는 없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굉장히 다행인 일이지만은 이제 거꾸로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이번 그로스톨 코인도 유의지정 종목이 되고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되자마자 바로 상폐빔을 두 번이나 쌌죠. 60% 그리고 45% 두 번이나 짧은 기간에 쌌는데 이 종목들 가운데에서도 그로스톨과 같은 상폐빔을 맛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이니까요. 제가 꽁꽁 숨겨왔던 자료 드릴 때 꼭 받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시청자분들 그리고 계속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께서 이러한 하락 와중에 더 큰 피해 보시지 마시라고 드리는 거니까요. 참고하시면서 부담 없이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유의 지정 및 상폐 예정 코인에 대한 자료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9627-3205로 문자 탈출 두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